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9월 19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목표를 높이 세우고 많은 것을 시도하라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히브리서 11장 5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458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구주와 같이 됨이로다. 예수의 형상 힘입기 위해 세상에 벗기 전에 예수님 같이 되기 원하네. 날 구속하신 주와 같이 내 마음속에 충만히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같이 되기 원하네. 날 구속하신 주와 같이 내 마음속에 충만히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거룩한 예수 겸손한 구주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같이 되기 원하네. 날 구속하신 주와 같이 내 마음속에 충만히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빌립보서 4장 13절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7장 7절에는 우리가 구하는 대로 받을 것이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근거로 많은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설교하고 꿈을 높게 가지라는 희망의 말들을 많이 선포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이러한 꿈과 희망의 기별들이 대부분 세상적인 성공의 관점에서 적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자신이 원하는 목표와 꿈을 이루는 데에 이 말씀을 적용하기도 하고요. 또 심지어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눈에 보이는 크고 대단한 사업들을 이루고자 하는 그 욕망을 채우는 근거로 인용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이세벨을 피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으로 도망했을 때의 사건은 하나님의 임재와 그분의 뜻이 어디에 계시는지에 대한 힌트를 줍니다. 산을 가르는 바람과 대지를 흔드는 지진과 맹렬한 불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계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작고 세미한 소리 가운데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도 그분께서는 자기를 드러내는 일을 최대한 피하셨습니다. 그분께서 다니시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든 것은 사실이지만 예수님께서 그것을 의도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기적을 행하시면서도 예수님께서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아무에게도 이것을 알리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높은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시고 최대한 조용한 가운데 가장 낮은 자들과 함께 계셨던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목적은 기적 그 자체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기적을 보고 우아하면서 놀라는 것보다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한 영혼이 회개하고 변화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변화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고 이것을 가장 놀라운 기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지켜야 할 것이 마음이라고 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마음을 다스리는 자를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때로는 이 타고난 죄의 성향을 가진 내 자신이 변화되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확신이 부족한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산을 옮길 것이다. 절대 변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을 것 같은 산과 같은 나의 죄된 본성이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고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그 말씀은 바로 여기에 적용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이 어려운 숙제인 나라는 영혼의 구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소원이고 그것을 우리 안에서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함께 오늘의 기도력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루어야 할 위대한 일이 있다. 그분은 현생에서 가장 충실하게 즐겨 봉사하는 이들에게 미래에 가장 많은 것을 물려주실 것이다. 주님은 자기 일꾼을 택하여 매일 다른 환경에서 그들에게 자신의 운영 계획에 따라 실현을 허락하신다. 자신의 계획을 이루고자 그분이 자기 일꾼을 택하시는 이유는 그들이 완벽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자신과 연합하여 완벽해지게 하기 위해서이다. 하나님은 표준을 높이 세우기로 결심한 사람들만 받으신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 일꾼에게 최선을 다하라는 의무를 부여하신다. 모든 사람은 도덕적 완전을 요구받는다. 잘못으로 기우는 선천적이거나 후천적인 성향을 따라 의의 표준을 낮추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우리는 품성의 불완전이 곧 죄라는 점을 자각하고 있어야 한다. 품성의 모든 의로운 특성은 하나님 안에서 완전하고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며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은 누구나 이러한 품성을 소유할 특권을 얻는다. 아무도 품성의 결점을 고칠 수 없다고 말하지 말라. 이렇게 결론 지으면 영생을 얻지 못하고 말 것이다. 불가능은 자신의 의지에 달려있다. 할 마음이 없으면 이길 수 없다. 진짜 어려움은 불경하고 썩어빠진 마음, 하나님의 손길에 내맡기지 않으려는 마음에서 비롯한다.
탁월한 일을 이루도록 하나님께 자격을 부여받은 이들이 아주 조금밖에 성취하지 못하는 이유는 조금밖에 시도하지 않기 때문이다. 정해진 삶의 목표도 도달해야 할 표준도 없는 듯 삶을 보내는 사람이 수두룩하다. 그들은 행한 대로 돌려받을 것이다. 품성의 면면을 아름답게 하여 주님께 영광을 돌리겠다는 큰 뜻을 품으라. 품성 개발의 모든 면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한다. 그대는 할 수 있다. 에녹도 타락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았는가? 우리 시대에도 에녹 같은 이들이 있다. 실물교훈 330부터 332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져야 할 큰 목표는 이 세상의 성공도 아니고 무언가 큰 일을 이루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원대한 사명은 바로 품성의 개발입니다. 내 스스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어떤 품성의 결점도 극복할 수 있고 변화될 수 있습니다. 굴복해야 한다는 성령의 음성이 들릴 때 저항하지 않고 순종하고 나의 의지를 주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내 안에 새로운 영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그분의 길을 꽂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앙의 성숙은 무언가를 얻어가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포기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포기하고 또 포기하고 마침내 하나님을 위해 나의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을 때, 그때가 바로 나는 완전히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저희 모두가 죽으면 다시 사는 부활의 신앙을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저희 모두가 썩지 아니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저희 자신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경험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경험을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매일의 삶 속에서 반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온전히 아버지께서 주인 되는 삶을 삶으로써 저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늘에서 살 수 있는 품성이 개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몽골에서 사역하시는 김종철, 윤미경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입혀주시옵시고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한글 교육과 IT 교육을 통해 준비된 영혼들이 끊임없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